그래서 약간 게임을 해봤는데 이걸 누르고서 한 박자 치는 게 아니라 누르고서 바로 가 이렇게 하면은 한 박자 늦게 들어간 거고, 이런 식으로 해야 뒤치가 되는 것 같고, 이게 에임어시가 변경되고 나서 좀 이지랄로 돼가지고 이제 이거를 좀 효과적으로 쓰려면은 이렇게 에임어시가 따라갈 때 화면을 이렇게 이렇게 좀 이런 느낌. 그리고 백 샷도 본 순간 돌아서 이지랄로 해야 되는데 사실상 뭐 불가능한 소리고, 좀 더 빠르게 콤보를 넣는 느낌. 화면을 휙 돌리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, 이제 예전처럼 화면을 살, 예전처럼 화면을 살살 돌리면은 이렇게 안 된다. 이렇게 확 돌려야 되고 던지듯이 보통 이렇게 찌르고 나서 delay가 있는데 사실상 의미는 없고, 바꾸고 나서가 찌르는 거 실패하고 나서 바로 찌를 때 정도인데 네, 그만큼 내가 손이 빠르지가 않아가지고. 그리고 이게 에임어시가 바로 따라가니까 우클 모션 안 나와도 우클릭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를 좀 알 수 있게 됐어. 씨발 이거 삭제하라고. 족같네. 그냥 이지랄 할 거면은 장검 들고 말지. 좆싸기네 진짜. 씨. 아 진짜.
Doesn't seem to like rigid structures.
아 진짜 에임어시 족같다.